치매는 뇌 기능이 점차적으로 감퇴하는 질환으로 주로 기억력, 사고력, 판단력, 언어 능력, 감정 조절 등을 영향을 받습니다. 이는 뇌의 신경세포 손상과 관련되어 있으며 일상생활에 지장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치매는 일반적으로 진행성이며 증상은 점진적으로 악화될 수 있습니다. 치매의 가장 흔한 형태는 알츠하이머 병이지만 다른 형태의 치매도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질환은 흔히 노화와 관련이 있지만 일부 경우에는 기타 요인에 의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정확한 원인은 아직 밝혀지지 않았지만 연구는 유전적인 요인, 노화 과정, 뇌 손상, 환경적인 요인 등이 관련되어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치매는 치료가 불가능하지만 증상 완화와 일상생활의 관리를 통해 환자들을 돕는 방법이 있습니다. 조기 진단과 적절한 관리는 치매의 영향을 완화시킬 수 있으므로 주변인들은 의심되는 증상이 있을 경우 의료진과 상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치매는 환자의 보호자들에게서 볼 때 어려운 점이 다양합니다. 이들은 자신의 가족이나 친구가 치매로 인해 변화하는 과정을 지켜보고 돌보아야 합니다. 이러한 돌봄은 신체적, 정서적, 사회적인 측면에서 큰 부담을 안게 됩니다. 첫째, 환자의 행동과 인지능력 변화로 인해 돌봄이 어렵습니다. 치매 환자들은 혼란스러움, 기억력 감퇴, 사고력 저하 등으로 인해 일상생활에서 어려움을 겪습니다. 예를 들어 환자는 가까운 사람을 인식하지 못하거나 길을 잃을 수 있습니다. 이는 보호자들이 항상 주의를 기울여야 하며 일상적인 활동을 지원하고 안전을 유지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둘째, 신체적인 요구와 건강 문제가 돌봄을 어렵게 만듭니다. 치매 환자들은 일상적인 활동 수행이 어려울 수 있으며 운동 능력이 감퇴할 수 있습니다. 이에 따라 보호자는 식사, 목욕, 옷 입히기 등의 일상생활 도움이 필요한 상황에서 지원을 제공해야 합니다. 또한 치매는 다른 질병과 동반될 수 있으며 이로 인해 복잡한 의료 관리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셋째, 보호자의 감정적인 스트레스가 돌봄을 어렵게 만듭니다. 치매는 환자와 가족 간의 관계를 변화시킬 수 있으며 보호자는 종종 상실감, 슬픔, 불안, 피로, 고립 등의 감정적인 어려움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에 대한 이해와 지원은 보호자의 마음 건강을 지키는 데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치매는 장기적이고 진행성인 질환이므로 보호자들은 긴 시간 동안 돌봄을 제공해야 합니다. 이는 지속적인 노력과 에너지를 요구하며 보호자의 삶의 다른 측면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이 모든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보호자들은 환자를 위한 사랑과 돌봄을 제공하는 데 헌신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역할은 치매 환자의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따라서 보호자들은 지원 체계, 휴식 시간, 정서적인 지원 및 교육 기회 등을 통해 자신을 돌봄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계란은 영양가가 풍부하고 단백질, 비타민, 미네랄 등 다양한 영양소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일부 연구에서는 단백질 섭취가 노인의 인지 기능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계란은 단백질의 좋은 출처이기 때문에 이러한 측면에서 치매 예방에 도움이 될 수 있을 것으로 추측되기도 합니다. 그러나 치매 예방이나 치매 증상 개선을 위해 계란만을 의존하는 것은 부적절하며 다양하고 균형 잡힌 식단과 건강한 라이프 스타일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치매 예방을 위해서는 식단 전반적인 측면을 고려해야 합니다. 식이 다양성을 유지하고 채소, 과일, 신진대사에 도움을 주는 건강한 지방, 영양소가 포함된 식품을 균형 있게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식사와 함께 신체활동, 정신활동, 사회적 상호작용을 유지하는 것도 중요한 요소입니다. 치매 예방이나 치매 환자의 건강을 개선하기 위해서는 의료 전문가의 조언을 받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개인의 건강 상태와 식단 요구에 따라 맞춤형 조언을 받을 수 있으며 전문가의 지도 아래에서 적절한 식습관과 건강한 라이프 스타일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에게 건강한 정보를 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는 무병장수백세시대 채널이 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